똑똑 상상 퀴즈랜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재미있는 퀴즈와 신나는 모험이 가득한 곳이에요. 함께 머리를 맞대고 상상력을 펼쳐봐요. 똑똑 상상 퀴즈랜드. 안녕하세요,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이 많은 사람들을 알아보는 초대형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사진을 보고 삼 초 안에 이름을 맞춰보세요. 정답 하나당 일 점입니다. 점수를 기록해두세요. 마지막에 댓글로 몇 개를 맞췄는지 알려주세요. 잠깐만요. 게임에 뛰어들기 전에 여러분을 위한 간단한 도전과제가 있습니다. 구독을 누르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알림벨을 켜는데 삼 초면 충분하죠? 준비되셨나요? 일, 이, 삼. 그럼 시작합니다. 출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Donald Trump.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Elon Musk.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Barack Obama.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Warren Buffett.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Jeff Bezos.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Bill Gates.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Mark Zuckerberg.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B T S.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Blackpink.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Pope Francis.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Narendra Modi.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Justin Trudeau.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Angela Merkel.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Xi Jinping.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Emmanuel Macron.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Tim Cook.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Jeff Weiner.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Rihanna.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Cristiano Ronaldo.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Lionel Messi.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LeBron James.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Vladimir Putin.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Novak Djokovic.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Serena Williams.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Michael Jordan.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Oprah Winfrey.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Ellen DeGeneres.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Tom Hanks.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Dwayne Johnson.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Brad Pitt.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Angelina Jolie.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E X O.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Johnny Depp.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Julia Roberts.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Leonardo DiCaprio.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Twice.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Meghan Markle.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Prince William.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Prince Harry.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Malala Yousafzai.
재미있게 즐기셨나요? 다음에도 또 신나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놀라운 친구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그럼 다음 모험에서 또 만나요.